막 흘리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?
헤아리를 똑부러지게 못하는 정도.
똑부러지게 못하거나 뭘 잘 흘리고 다니고 그런 거 아닐까요?
품행이 바르지 못한다?
약간 벌렁댄다 이런 거.
근데 그 좋은 뜻 아니, 아니에요? 잘 모르겠어요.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강현입니다. 자기 물건을 잘 챙기지 못해서 유난히 자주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죠. 이런 사람들을 보통 칠칠맞다 혹은 칠칠치 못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표현들 중에 어떤 것이 맞는 표현일까요? 칠칠맞다라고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지만 이 경우에는 칠칠하지 못하다, 칠칠치 못하다가 맞는 표현입니다. 사실 칠칠하다는 성질이나 일처리가 반듯하고 야무지다는 뜻으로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. 그런데 이 말은 주로 못하다나 않다와 같은 부정어와 같이 써서 부정적인 뜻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예컨대 칠칠하지 못한 사람, 그는 매사에 칠칠치 않았다처럼 쓰입니다. 또 칠칠맞다는 칠칠하다를 속되게 이르는 말인데요. 속된 표현이지만 칠칠하다와 같은 표현이므로 칠칠맞다는 좋은 뜻을 가집니다. 따라서 칠칠맞다 역시 못하다와 않다와 같이 써서 어머니는 아이가 칠칠맞지 못하다고 혼냈다처럼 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야무지지 못한 사람을 가리킬 때에는 칠칠맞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칠칠맞지 못하다, 칠칠하지 못하다, 칠칠치 못하다 이렇게 표현해야겠습니다. 네, 오늘 알아본 우리말 칠칠맞지 못하다였습니다.